안녕하세요. 행복한 소식을 전달하는 복지뉴스 채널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최근에 은행과 관련된 제도들이 많이 바뀌었다는 것을 아시나요? 그 중에서 에이티엠과 관련해서는 많은 것들이 변화되었습니다. 지난해까지는 입출금 한도가 백만 원까지였는데 올해부터는 보이스피싱 때문에 에이티엠에서 카드나 통장을 사용하지 않고 계좌번호를 입력해서 현금을 입금하는 방식을 막기 위해 한 번에 오십만 원까지만 입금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무통장으로 받을 수 있었던 금액도 지난해까지는 한도가 없었지만 올해부터는 하루 삼백만 원까지 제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잘 거래했던 고객이 갑자기 에이티엠기 거래가 중단되거나 추가적인 본인 인증을 받거나 은행 직원이 나와서 본인 인증을 직접 확인하러 나오면서 놀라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는 보이스피싱 범죄 수법이 나날이 교묘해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에이티엠 앞에서 수상한 모습을 보이기만 해도 에이티엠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한 얼굴 인식 기능으로 보이스피싱 범죄자로 판단될 경우 바로 거래를 중단시키는 시스템이 구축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모자를 쓰거나 선글라스나 헬멧을 쓰고 있거나 수상한 행동을 한 경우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판단하여 거래를 중단시키게 됩니다. 놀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에이티엠 앞에서 수상한 행동이나 복장을 하시면 더 이상 에이티엠을 사용하실 수 없게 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선글라스나 헬멧을 자주 착용하시는 분들은 에이티엠 출입 시 반드시 벗고 들어가 주셔야 합니다. 그 외에도 통화를 하면서 에이티엠 사용 시 갑자기 거래가 중단될 수 있기 때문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통화를 마치고 거래하시길 바랍니다. 지난해까지는 입출금 한도가 백만 원까지였는데 올해부터는 보이스피싱을 막기 위해 한 번에 오십만 원까지만 입금할 수 있게 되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이외에도 무통장으로 받을 수 있었던 금액도 지난해까지는 한도가 없었지만 올해부터는 하루 삼백만 원까지 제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변경점이 불편하시겠지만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응하기 위해 이러한 변화가 이뤄졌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은행들은 보이스피싱을 예방하기 위해 인공지능과 디지털 기술을 적극 활용하고 있는데요. 특히 신한은행은 이를 가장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인공지능 이상 행동 탐지 및 현금 자동 인출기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여 보이스피싱을 예방하고 있습니다. 신한은행은 에이티엠에서 고객 행동 분석 기술을 적용하고 있으며 이상한 행동이 감지되면 거래를 중지하고 추가적인 인증 절차를 요구합니다. 이를 통해 보이스피싱 범죄를 예방할 수 있죠. 또한 은행에서 에이티엠을 사용할 때 수수료가 비싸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가까운 편의점에서 현금을 인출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편의점들 중에는 은행과 제휴하여 수수료 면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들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이를 활용하여 수수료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편의점 에이티엠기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앞으로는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한 예방을 위해 은행에서 에이티엠을 사용할 때 조금 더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보이스피싱 피해 방지를 위해 은행들은 인공지능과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여 이를 예방하고 있으니 은행을 이용하는 우리 모두 이에 대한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소식 들고 올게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사랑합니다.